그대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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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떤가요? Oh yeah, 몰랐던 그대와.
Solubility organic solvent is not very good because of the polar characteristic of the amino acid.
여기 끝에 프린트 하러 왔습니다. 삼 교시. <laughs> 얼마 안 되네. 아. 안녕하세요. 인사하기.
밥 안 먹었어?
아, 먹을까 했는데 시간이 없어서 늦게 일어났어.
늦잠을 자서 그런 거야.
<laughs> 그래, 수업만 제대로 가면 늦잠이 아니죠. 일 교시하고 이거 삼 교시 프린트. 겁나 교수님이 여기까지 하고 자 여기까지 중간고사 범위입니다 하면서 계속 나와가지고.
역시. 어, 이면인.
인쇄.
아, 이런 거 하는 거야? 또 그거 vlog 하는 거야?
출연하실래요?
아니.
성균관대학교에 다니는 땡성균씨. 안녕하세요.
너무 수치스러워.
아, 밤에 가기 귀찮은데.
서브웨이 하나 먹고 가면 되지.
그래서 맨날 서브웨이만 주구장창 먹죠. 저 요즘에 저 완전 멋있게 주문해요.
어떻게 주문하는데?
저 일단 뭐를 시켜도 빵을 화이트를 해요. 뭐 클럽을 제일 좋아하거든요. 아, 클럽 화이트요 해요.
음, 원래 약간 그, 맞아.
그러면 빵 뭐 드시겠어요? 하면 옛날에는 shred만 주구장창 먹었는데 이제 모짜렐라가 나와서 모짜렐라 시키고 그 모짜렐라예요. 그럼 그다음에 그다음에 뭐지? 그다음에 아 소스 어떻게 하, 아 뭐지? 채소 다 넣으시겠어요? 하면은 아 저 뭐냐 뭐지? 저 양파랑 할라피뇨 빼고 올리브 많이 해주세요 해요.
어? 내 공식이랑 똑같은데.
어?
할라피뇨, 할라피뇨 빼고 올리브 많이 오면 근데
전 양파도 빼요. 생양파는 매워서 싫어하기 때문에. 그럼 이제 아 소스 뭐 하시겠어요? 그러면은 고민을 해요. 아 소스 뭐 하지? 그러면은 고민이 너무 늦어진다 그러면은 일 번 올리브 오일에 후추를 뿌려요.
어, 약간 그쪽 라인 멋지지. 밑에 있는 거 말고 위에 고르는 거 멋지거든.
소금을 뿌려봤는데 너무 짜가지고. 그리고 이 번 sweet onion에 그거 뭐라 하지? ranch를 뿌리는데 ranch를 조금만 달라고.
무난조합. 한번 되게 멋지게 시켜보고 싶어서 그 뭐지? 그 아니 에그마요에다가 그냥 야채 뭐 넣어드릴까 다 빼고 올리브만 넣어주세요. 그래가지고 <laughs> 소스 후추 조금 쳐주시고 올리브유 뿌려주세요.
멋있, 멋있다.
올리브 뭐, 뭐 아무튼 뿌려주세요 하니까 근데 진짜 세상에 제일 맛없었어. <laughs> 진짜 아 진짜 멋진 척 해보려고 했다 더 낭비했지.
안녕하세요. 서브웨이를 가보겠습니다. 예은아! 서브웨이, 서브웨이. 모짜렐라요.
머스타드랑 마요네즈하고 후추 넣어요.
뭘 먹고 싶었다고?
콩나물국밥.
콩나물. 음. 아워티 마시고 싶은데 아워티가 없어요. 없짱. 아, 후추를 너무 많이 뿌려줬어.
그냥 뭔 맛 시켰지 너?
어, 베이컨 같은 메뉴. 아니, 이게 원래 채소를 조금만 넣어줬는데.
어? 그래?
아닌가?
모닝?
응.
응, 모닝 아예 안 넣어주지 않아?
그랬나?
응, 내 기억엔.
그런데 아까 물어보려고 그랬는데 내가 아까 서브웨이 약간 안면이 있는 알바생 분이 있었, 있거든.
응, 응. 아, 어떡해?
너무 자주 가고 갈 때마다 안녕하세요 하면서 막 서로 눈 마주치고 그랬, 그랬어.
아, 너무 자주.
근데 저번에 왜, 한 이번 달인가?
땡땡이.
아무튼 저, 저 얼마 전이었는데 그, 그, 그 서브웨이 일 하시는 분들이 다 같이 그 자재, 자재?
응, 응. 응,
식재료를 옮기고 있었고, 이렇게 나는 이제 방송에 내려가고 있었거든.
응, 응, 응. 응, 응, 응.
근데 하다가 그분, 그분이랑 눈이 딱 마주쳤는데 내가, 어, 아, 안녕하세요 하고 그분도 이렇게 인사한 거야. 그래가지고 내가 약간 당황해가지고 약간
그렇게 어색한.
그래가지고 그분이랑 그 다른 알바생분은 웃으시고 나는 머쓱하면서 방송국애들한테 얘기하고 그래서 아까 좀 전에 갔는데 그분이 계산하시더라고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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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
그래가지고 나 눈 마주 어 안녕하세요 해가지고 안녕하세요 하고 그랬지.
귀엽다.
십오 분만 누워있다가 가야겠다.
응.
아, 아, 아.
네 정말 안 불편해? 뭐 갖다 줄까?
음, 괜찮아.
네 바로 뒤에 있는 의자에 쿠션 있다.
진짜?
응.
아, 역, 역류할지도 모르니까 이렇게 자야겠다.
역류?
어, 방금 먹어가지고 식도염처럼 하면 어떡해.
음,
맞아.
어제 마음 개시겨가지고. 아, 나도 어제 원래 열한 시 반에 끝나고 거의 한 시에 끝났거든. 준비한다고. 그래서 나도 두 시, 원래 열두 시 끝났지. 열두 시 반에 집 가서 한 일, 이 분 있었는데 열, 한 시에 딱 끝나니까 그 시간 다 해놓고 집 가서 자고.
Trying to remove autoreactive B cell. So if any B cell, you know, uh, uh, interact with the human self peptide.
어머, 임빈 씨 아니세요. 어머, 어디 가세요? 오늘 예쁘게 입으셨네요?
아, 그래요? 저는 지금 지도가요. 저 이제 공부하려고요. 제가 mechanic, 아,
어, 이거, 이거 그거 봤음. 인스타에서. 자랑해주세요.
음, 귀엽죠?
<laughs> 자랑, 어, 야, 귀엽다. 다시 해줘.
짱 귀엽죠?
시작. 음.
앙.
<laughs> 혹시
아, 그리고 저 오늘 패션에 대해 설명할 거 있어요.
해보세요. 자.
노래 안 나오는 에어팟이요.
어, 네. 네, 에, 감사합니다.
네, 수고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편집 잘해주세요.
아, 네. 반짝반짝. 언니가 싸이버거라고 했음. 왜 사이버, 사이, 사이보그야? 사이버거가 아니고?
디도 갑니다.
잠깐만. 동영상? 응. 어떻게 찍어?
찍고 있을걸?
아, <laughs> 응.
이때도 돼?
아, 야, 진짜 너무 재미없게 생겼다. 미쳤다.
야, 이 정도면 줄 서야 된다.
그래? 줄 서자.
어디에? 모르겠어.
그냥 눈치, 눈치 보고
예쁘게 다 붙이면
찍어야겠어. 그러니까 여기 보면 보조 배터리, 배터리가 오십일이고 그 위가 백이야.
오.
그래서 내 폰이 계속 백으로 충전이 되고 있는 거지. 그리고 얘가 배터리 케이스 배터리가 다 닳으면 그때부터 백부터 시작하는 거야.
얼마 주고 사셨나요?
근데 정품은 십칠만 원인데 중고로 해서 십만 원에 샀어.
깜짝 놀랐네.
나 왜 이렇게 새 거 같아? 완전. 나 이거 닮았어?
와.
응.
우리, 우리는 치킨파. 얘네는 피자파.
왜, 왜 소외시켜?
미안, 미안. <laughs> 합체. 아, 저기 땡큐맘 치킨에서 오셨네.
응, 쟤 왜 그렇게 받았어?
저희는 저기 가서 치킨을 먹을 거예요.
설렌다링.
<laughs> 쉽지 않아. 열 살 차이 나는 언니랑 치킨을 먹으러 갑니다.
네.
네.
<laughs> 바닥에서 뭐 먹는 로마.
저희 여기, 여기 앞에서 치킨을 먹습니다. 피자 먹어보, 아, 치킨, 피자래. 치킨 먹어볼게요.
좋아요.
좋아. 맛있겠다. 맛있겠다.
음, 맛있어.
좋아요.
응?
나 두 시간밖에 못 잤어. 두 시간만.
괜찮아, 아까 잤잖아. 낮잠으로 보충했잖아.
이제 실험이 두 개였어가지고 하나를 철회했어.
아, 싫어. 하면 맨날 보고 줬어?
맨날 예비레포트 쓸 때. 도서관 가가지고. 책, 관련 책을 다 가져와. 그래서 다 뒤지고.
음,
디에스에서 뭐 사게?
초콜릿.
이때에서 초콜릿 먹으면 안 되겠다.
안 먹을 거야. 너 왜 찍을 것처럼 응 해놓고 안 찍어?
나 뒤에 사람들 지나가가지고 이렇게.
음, 그래.
아싸. 에헤헤.
저기 보고 안녕해줘.
근데 너무
하라 언니가 사줬어요.
아니야.
고마워.
솔로몬식은 뭐야? 있는 거야?
어. 자, 제가 에이비씨가 몇 개인지 세어보겠습니다. 삼, 사, 오, 육, 칠, 팔, 구.
어?
에이비씨를 거기 넣으면 되겠네.
아니야, 아니야. 이거 티 안 나. 이러고 갈래.
좀 찍어야겠다. 기도에 에이비씨를 갖고 가기 위한 필사적인 몸부림.
어, 괜찮다.
야, 자연스럽다. 근데 이렇게 딱 봤을 때 이렇게 뭔가 에이비씨가 있긴 한데 괜찮아.
아무도 모를 것 같아. 괜찮아. 간다.
오야, 괜찮다.
좋아, 좋아. 먹을까?
저희 다시 뒤도로 갈게요.
하나 먹을게요.
근데 엔에프씨, 근데 엔에프씨가 반응하지 않네.
어, 좋겠네.
저희 어디 가죠, 강아라 씨?
킥식 먹으러요.
음, 잘 나온다. 나는 이게 좋아.
좋겠다. 또 애매한 표정.
뭐가 바뀌었어요. 한번 해주고 A를 안 줬네.
어, 나 저렇게
어? 김치찌개 나왔다.
나 너무 설레. 솔드 아웃 됐어? 나 저거 먹고 싶었는데.
품절. 치킨 마요?
어.
어떠세요? 자가캠 식당을 처음 와보신 소감이 어떠세요?
좋아요. 설레요.
한번 맛보세요. 김치찌개.
오. 제가 먹어보겠습니다.
맛있나요?
자아캠도 좋네요. 오, 괜찮은데요?
괜찮습니까? 다행이네요.
햄이 너무 귀여운데?
어? 아, 뜨거워, 뜨거워.
너 매일매일 먹으면서 왜
응?
그 뭐냐, 새삼스럽게 찍는 거야?
아, 새삼스럽게 찍고 있긴 해.
원래 안 찍었어?
아.
빅식 먹는 삶.
도미노 피자. 뭐가?
여기가 화장실이야.
거긴 남자 사는데요.
여기?
남자, 저기 여자.
여기 B, 저기 A. B가 남자? 왜? 어째서?
카메라가 썩었거든.
너무해. 너의 카메라면 될 줄 알았어. 근데 어디서 어떻게 찍어야 돼? 야, 너무 예쁘다. 야, 잠깐만.
어? 지도야. 튀더라고. 그냥 여기서 이렇게 찍어주세요.
이러고 있어? 여기 이상한 냄새 나는 것 같아.
자동문.
소, 소독약 냄새.
소독약.
왜 이렇게 배가 터질 것 같지, 진아야? 많이 먹어서 그렇지?
네가 많이 먹어서 그래.
공부해.
이용자 여러분, 학술정보관 이용 시간이 종료되었습니다.
내가 빼고는 성격이고 괜찮아.
했어요, 안 했어요?
근데 너무 피곤해서 효율이 정말 정말 안 좋았어.
안 했다는 것이네요.
아니,
이렇게 돌려 말씀하셔야.
안녕.